항상 표시를 잘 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됩니다. 안녕. 지금 제가 실수를 해가지고 참. mating을 시켜놨었는데 3월 11일 날 mating을 시킨 blood sunglow가 있어요. 근데 mating 시켜놓고 제가 표시를 안 해둔 거예요. 표시를 안 해둬가지고 코코피트도 깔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알을 낳게 됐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. 작년에도 한번 이런 적이 있었는데 붙어버렸어요. 딱딱하게. 물을 좀 뿌려놓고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. 딱딱한 거 보니까 유정란 같은데 이런 실수를 또 했네요. 이게 보통 개체가 많으면 mating을 시키고 나서도 까먹는 경우가 저는 한두 번씩 있더라고요. 최대한 조심한다고 하는데도 진짜 이걸 떼야 되는데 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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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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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 문제는 또 여기서 반을 갈라야겠죠. 이걸 이대로 넣어놔야 되나? 이게 진짜 항상 표시를 잘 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됩니다. 됐다, 됐다, 됐다. 알껍질이 살짝 찢어졌거든요. 근데 터지진 않았어요. 오우씨. 빠르게 세팅을 해줄게요. 보통 알을 낳으면 이 상태여야 되는데 너무 깨끗하죠. 이런 깨끗한 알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. 촥, 촥. 미안하다. 알뚜껑에 묻은 습기는 싹 제거해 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이런 실수를 하다니. 참. 사람이 완벽하진 않잖아요. 저도 최대한 좀 관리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도 가끔 이런 일이 생기네요. 자, 붙었다고 되게 당황하지 마시고, 저는 이런 경우가 지금 두 번째거든요. 근데 두 번 다 물을 좀 뿌려놓고 한 10분, 20분 정도 있다가 살살살살살살 띄워주면 이렇게 잘 띄어집니다. 저는 처음에 진짜 당황했거든요. 생물을 키우는 거에 있어서 정말 소홀히 하면 안 된다는 걸 또 오늘 한번 느끼게 됐네요. 그리고 새로운 생명이 좀 태어났습니다. 이제 이 아이를 시작으로 이제 줄줄줄줄줄줄 1, 2주마다 한두 마리씩 태어날 것 같아요. 안녕. 아우 귀여워. 그래도 아까 실수한 것 때문에 좀 찝찝했는데 또 이렇게 새로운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. 자, 그럼 세팅을 해야겠죠, 이 친구. 띠르릉 세팅. 요거를 또 이렇게 깔아주고, 이 베이비 은신처 물을 사정없이 뿌려주세요. 물. 아이 귀여워. 아이. 뾰로롱. 자, 다른 건 모르겠는데 얘네들 태어나는 거 보면 정말 재밌습니다. 뿌듯하고. 이번 달에 좀 다 태어날 것 같아요. 알 확인한 김에 크레 알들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다 알들 특징이 좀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동글동글해지는 것 같아요. 얘는 크레 알입니다. 크레. 그리고 저쪽에는 순놈 보시면 온도 30도 넘게 세팅을 해놨죠. 얘네들은 아마 더 빨리 태어날 거예요. 순놈 해칭으로 해놓으면 조금 더 빨리 해칭이 돼요. 한 40일 정도에. 가끔 이렇게 확인을 또 해줘야 되는데, 이제 베이비들이 많이 깨어나는 시즌이죠. 4월달에서 이제 5월달, 6월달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개체 관리들 잘 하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